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.
오!
오! 말!
이!
시!
구! 구독해주세요!
여러분, 뽑기, 인형 뽑기 다시 돌아왔습니다. 미니, 뽑신이 왔나요?
Let's go.
네. <laughs> 과연 저희가 만원으로 인형 뽑기 몇 개나 뽑을 수 있을지 한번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죠.
Let's go!
미니 못 뽑을 거예요.
누구 뽑을 거예요?
오버액션토끼?
미니! 이거 뽑을 건가 봐요.
아, 저희, 저희가 찍었던 오버액션 토끼를 뽑는다고 합니다.
네.
안 돼.
살짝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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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피카츄 할까?
네, 피카츄 해봐요, 피카츄.
하나 골라서 노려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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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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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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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!
아, 뭐?
잠깐만! 잠깐만! 야야야야.
아, 이따가, 이따, 이따 뽑으세요, 이따가. 아, 시간이 있어, 많이 남았습니다.
미니, 미니 피카!
아유, 잠깐만요.
피카츄!
아, 잠깐만.
잠깐만! <laughs> 미니 진정해!
아, 미니, 흥분하지 마세요. 미니, 정신 집중.
집중해, 집중해!
정신 집중하세요.
집중해! 일곱 번 남았어, 일곱 번!
네, 집중하세요, 집중. 다시 신동의 힘이 나오는지, 과연.
네. 뽑기 신의 힘이 오고 있습니다.
네, 뽑기, 뽑신, 뽑신 나오고 있습니다. 뽑신. 아, 뽑신, 뽑신.
아니, 아니요. 딴 친구, 딴 친구.
아니, 피카츄 보고 싶은데.
네, 피카츄 한번 노려보세요.
네, 뽑고 싶은 거 뽑아요.
아, 머리, 아, 괜히 힘들 것 같은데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좋아요.
여기요?
네. 아니요, 옆으로, 옆으로. 아, 잠깐만요. 아, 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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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아. <laughs>
<laughs>
아, 예.
아니, 해보세요. 한번 해보세요. 예, 지금.
그냥 하고 싶은 거예요, 하고 싶은 거.
한번 하세요. 과연, 여러분, 뽑신이 다시 돌아올지.
뽑신의 힘 과연.
네. 아.
아, 괜찮아요. 네 번 남았어요, 네 번.
어, 지금 눈빛 불나고 있어요, 지금.
미니 표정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.
어, 저거 뭐야? 안 보이는 히든.
야옹이.
<laughs> 지금 막 던지는 거 아닙니까, 매니님?
어.
아, 지금 세 번 남았습니다.
세 번 남았어요, 세 번.
아, 잠깐만요.
어, 잠깐만요. 옆으로 넘어갔는데.
잠깐만요.
어, 뭐야?
어, 뭐, 뭐.
<laughs> 넘어갔어요, 넘어갔어요.
아, 지금 이 친구 큰 걸로 이 친구 노린 거였으니까, 지금?
와, 예상치 못했다.
얘를 보겠습니다.
아, 두 개? 두 개 동시에?
두 개, 두 개?
아!
아, 떨어졌어요.
근데 저걸 못 잡네.
이제 한 번 남았어요, 한 번.
아, 네, 한 번 남았습니다, 한 번.
여기 걸고 싶은데 진짜로.
아, 안 됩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, 아니.
안 돼, 안 돼.
피카츄 노려요, 피카츄.
아, 피카츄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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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.
위치가 안 좋아요.
아.
꺼내, 꺼내, 꺼내.
와!
와우!
이거 지퍼 있어요. 잠깐만.
어, 뭐야? 지퍼 있는 거야?
와, 이걸 뽑네?
어, 뭐야?
뭐요?
뭐야, 이게?
아, 이거 뭐 집어넣어도 되네요.
어, 여러분, 역시 뽑신입니다. 미니 뽑았습니다.
뽑신님 기분이 어떠십니까?
와,
좋아요.
마리아도 뽑신이 올 것인가?
뽑신. 손가락,
귀여워.
손가락 풀어요.
예, 손가락 컨트롤 한번 들어.
이 귀, 귀를 넣어줘야 됩니다.
어, 갑니다.
이야!
잡았어!
오! 겨드랑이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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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 것 같아요. 올 것 같아요. 올 것 같아요. 느낌이 올 것 같아요, 지금.
겨드랑이 껴요, 겨드랑이 껴요.
네, 됐어! 해, 해, 해!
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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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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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어.
오, 잡았어, 잡았어!
오! 오!
아!
자, 한 번 더, 한 번 더!
할 수 있어요.
아, 진짜 돼요?
한 번 더.
아, 진짜 이게, 이게 각도가 나오나? 각도 나올까요?
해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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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요.
해요, 해요, 해!
해봐요.
제발, 제발!
됐어!
아, 우와!
어! 네, 안 됩니다, 안 돼요.
저 한번 해볼래요.
네.
야, 안 될 것 같은데?
야, 안 될 것 같아, 안 될 것 같아요, 지금.
겨드랑이, 제발 겨드랑이. 아,
아, 될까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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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옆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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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.
됐어, 됐어! 됐어, 됐어!
과연 될까요?
안 돼요, 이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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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머리 쪽으로 한번 잡아볼까요?
아, 제발 겨드랑이.
이렇게?
어, 될 것 같아.
해요?
에.
아니, 머리, 머리, 머리 돌려, 머리.
해요?
겨드랑이.
될것 같아,
네, 네.
어, 제가 될 것 같아. 아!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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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됐나? 됐나? 됐나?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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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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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제발, 제발.
벌써 또 왔어.
아, 제발, 머리.
와!
아!
와, 진짜! 어, 두 번 나왔어! 두 번 나왔어!
제발, 제발, 제발.
자, 아니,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, 제발, 제발, 제발.
진짜로.
제발. 지금 오버액션 토끼 우리 쳐다보고 있어요, 지금.
해봐요, 해봐요. 해봐요, 해봐요.
와, 오버액션 토끼.
와, 만 원으로 두 개.
네. 네, 여러분.
뽑신, 뽑신.
네, 뽑신의 힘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만 원으로 두 개를 뽑았습니다.
와, 대박.
와, 대박입니다.
와.
역시 뽑기는 꿀잼이네요.
꿀잼.
뽑신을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